처음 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계속 지금 연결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함께 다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우리 배웠던 것이 예, 성경 공부의 목적과 이유에 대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첫 번째로는 예, 네, 왜 성경 공부를 우리가 해야 되는가? 예배는 하나님께서 예를 갖춰 경배하는 자리이지 가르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좀 분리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예배 드리고 성경 공부할 때는 예, 그걸 분리해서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가 뭘 할 것이냐면 하나님이 우리가 예배하고 경배하는데 과연 이 하나님이 누구시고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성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공부하면서 같이 살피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로서 이렇게 했었었고요. 네. 그래서 예배와 예, 구, 구분을 좀 하려고 해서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경 공부하는데 예, 성경이 우리가 무엇인지를 좀 잘 알아야 되겠죠. 아는 대로 우리가 믿고 아는 만큼 섬기고 아는 대로 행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만큼밖에 모르면 그만큼에 대해서 그 수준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그 아는 대로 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신천지나 다른 여러 가지 예, 그 종교들도 보시게 되면 그들이 믿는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가 우리가 성경을 알 때도 제대로 올바르게 알아야 그 아는 대로 우리가 믿는 믿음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을 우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었습니다. 세 번째, 기초가 튼튼해야 됩니다. 네. 왜 우리 그 기초가 단단하지 않으면 그게 모래성과 같이 다 무너지기 때문에 이 기초가 잘 붙잡혀 있어야 나중에 이 안에서 토대 안에서 그 성, 말씀이 장성해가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 때문에 예, 이 부분들 우리가 배, 보, 보려고 한다고 했었습니다. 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예, 아, 뭐 교회도 우리가 다니고 뭐도 하기 때문에 안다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도 어렸을 때 그랬고요. 우리가 뭐 교회를 다닌다 그랬는데 교회가 뭐니? 뭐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 뭐 누구시니 하고 했을 때 물어봤을 때 그걸 우리가 막연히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는 부분들에서 정확하게 대답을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군요. 또한 그 안다고 하는 이 관점이 지금 문맥에 따른 강조점들이 우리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있는데 이것이 기존에 아는 것과 정확하게 어떻게 예, 같은 거면 좋은데 혹시 이게 다르다면 저는 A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B라고 알아들을 수도 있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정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초부터 하나씩 하나씩 예, 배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런 지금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목표를 하나님을 바로 알고 믿어서 신앙의 장성한 분량으로 이르게 하기 위해서 예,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요 부분들을 제가 아주 기초적인 거면서도 불구하고 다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결론이 중요합니다. 진리 탐구의 사고 자세가 저희에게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한다 그랬는데 그냥 필터 없이, 그냥 필터라기보다는 여과 없이 그냥 받아, 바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러지 말고 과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가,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이 이것이 옳은가, 이 부분들을 우리들이 항상 살피려고 하는 이 겸손한 마음의 자세가 있어야 우리 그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조명해 주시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성경 공부를 우리가 시작한다 그랬었고요. 그래서 이제 예. 아, 또 안 나오네요. 네. 네. 이런 가운데서 이제 성경이 무엇인가라고 해서 우리 이제 예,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첫 번째는 우리 이제 아, 이게 거룩한 성, 예, 성전이 경전이 성전입니다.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왜 거룩하냐 그랬을 때 우리가 경배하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여기 기록해 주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성경이 거룩하고 이 우리가 이 성경을 우리가 배운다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예, 보여드려도 어, 어, 또 나오네요. <laughs> 네, 네, 성경의 구성 요소를 간단하게 여기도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건 보, 여기로만 보십시오. 그래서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삼구, 이십칠, 그래서 육십육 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을 이렇게 기록해서 주셨는데 누구한테 주셨습니까? 어, 그리고 누가 기록하셨는가? 성경의 기록자는 첫 육백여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 우리 이, 이, 이게 사람이 기록했다고 해서 사람의 것으로 남겨놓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라라는 것이 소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서 이 말씀이 어디에 출처이고 이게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물을 권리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들을 겸손하게 겸허하게 인정하고 우리가 접근을 해 나가야지, 안 그러면 이거를 하나의 우리 뭐 어떤 또 나중에 오늘 부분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도덕을 받는, 예, 도덕경으로 생각을 한다든지 우리의 어떤 유익을 뭐 복을 받는다는 부분들을 한다든지 자기가 필요한 만큼의 이것들을 취하고 버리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항상 마음에 염두에 두고, 예, 이 성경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누구에게 주셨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셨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셨고, 신약에서는 교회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열두 사도들과 새 언약을 맺으셔서, 예, 이, 이제 새로운 언약이라고 해서 이제 신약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성경의 대상자들한테 그러면 이것을 주셨는데 어떻게 해서 그 사람들은 이 성경의 말씀을 하나님의 믿는 사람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었는가?
언약 때문이다. 예, 이 언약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이라고 했을 때는 되게 뭐뭐 오, 그 모모하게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실제로 우리에서 이 관계를 통해서 사람은 변하지 않지만 어떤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맺었냐에 따라서 우리의 그 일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달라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언약의 관계 예에서 부부 관계와 약혼 관계의 예를 들었었고 또 이제 부자지간의 예도 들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부모로서 아, 부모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들인 것처럼 다른 어떤 이유들이 없었죠. 근데 그 관계가 형성되는데 이게 어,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끈끈한 관계가 되는 것처럼 이 관계라고 하는 부분으로 통해서 많은 것들이 정리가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입니다. 이 흐름 가운데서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연결해서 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정리하면은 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성경의 말씀을 누구에게 주셨냐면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들한테 주셨구나. 그러면 이 언약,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언약이 무슨 내용인가? 예, 이 부분들에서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약의 내용과 역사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네. 언약의 내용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셔서 이 언약 때문에 사람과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졌고, 근데 이것이 구약과 신약이 다른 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공통적으로 지금 적용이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셔서 관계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지키고 살아야 할 언약의 말씀을 주심으로, 예, 이렇게 이, 이것이 언약의 백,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말씀드리자면, 음, 자, 우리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신약, 아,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뭐 어떤 조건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된 후에, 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거기에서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중보자로 세우셔서 그들과 얘기를 하시죠. 너희들과 언약을 맺기 원한다. 나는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니, 어? 나는 이러이러한 하나님이니 나의 백성으로 함께 살 것이냐, 그래서 나와 언약을 맺을 것이냐라고 그들에게 맺, 묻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네, 맺겠, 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통해 가지고 언약이 체결된 뒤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반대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것으로 하면 뭐, 뭐가 있을까요? 모세 율법 하면 혹시 좀 생각나는 것들 뭐 없으신가요? 가장 유명한 거 있는데, 요 이렇게 이렇게 두 돌, 돌판이 있었죠? 두 돌판 뭐죠 그게? 예, 그렇죠. 예, 십계명. 그게 가장 유명한 십계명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계명이 그 상징인 거고, 그걸 통해서 이제 많은 율법과 규례들을 그들에게 주셨었습니다. 근데 어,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율법과 규례를 지킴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됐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 체결된 후에 하나님께서 그래 너희들 그러면 이제 나의 백성이구나. 그러면 나의 백성답게 살라고 하는 언약의 말씀으로 율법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 차이점이 분명하죠. 그러니까 지켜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것이 아니고 이미 은혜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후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셔서 그 백성에게 너희는 세상과 다른 선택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 이 백성답게 살라고 그때 후에 율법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계약서 작성이라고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저도 이번에 예, 이사를 하게 되면서 이제 계약을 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뭐 갑, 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써 있고 하면서 거기에서 다, 다양한 조건들을 거기에다 제시를 하죠. 그렇죠? 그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계약 관계를 통하여서 이 사람과 이 사람의 관계를 서로 정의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이 정해진 만큼에서 서로 이야기들이 돼서 그것이 보장당하고 예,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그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이 내 말씀대로 행했을 때 받을 복들과 행하지 않았을 때 저주들을, 이런 부분들을 거기에 다 명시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너희들이 자기 백성으로 선택받았기 때문에 예, 이, 이것들을 지키고 하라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 얘기를 해주셨었습니다. 자, 근데 이 언약의 내용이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전약이 예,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볼 게 뭐냐면 역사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이 이게 진행이 되죠. 그래서 이게 그냥 없었던 얘기가 아니고 예전부터 점점 점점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발전되어 오고 지금까지 왔다는 것을 이제 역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십니다. 그래서 역사 안에서 자기 백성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이 역사를 통해서 아까 언약 관계를 통해서 이게 형성이 된다 그랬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역사마다 자기 백성과 맺으신 언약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신약, 오래된 약속과 새로운 약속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 제가 이 얘기를 깜빡 잊고 이 얘기를 안 드렸네요. 그 구약의 대표적인 법이 이제 여기 보시면 율법이라고 합니다. 율법, 모세 율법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처음 창, 성경의 첫 번째 책이 무엇이죠?
첫 번째로 기록되어 있는 예, 창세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도 보면 처음에 나, 또 나오는 첫사람이 또 누구죠? 아담입니다. 아담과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안 하셨을까요? 예, 약속을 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예, 약속, 관계로 맺어져서 이렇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아담의 얘기를 안 하고 지금 구약 했을 때 가장 먼저 얘기했던 게 뭐, 뭐라고요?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율법. 모세의 율법을 항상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성경을 통해서도 항상 그 예수님께서도 얘기를 하시는 게 선지자들이 얘기했거나 모세가 얘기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담이 이렇게 얘기했다. 아니면 또 다른 뭐 노아라든지 또 예, 다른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과 했던 어떤 그런 것들을 언급하지 않고 항상 대표성은 뭐냐면 모세의 율법을 기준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시내산에서의 정확 그 언약 체결을 해서 민족과 함께 언약이 체결됐기 여기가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 언약 백성으로 정식으로 선택이 됐고 그 가운데서 그 언약이 발전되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을 예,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아, 아, 아담과도 언약하셨고 또 모세와 뭐 노아 또 그다음에 이삭, 야곱 여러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거기에서 무엇이 가장 먼저 대표가 되는 거냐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통한 시내산의 언약이 항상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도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선 현재는 이 정도에서 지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대표적인 그 언약은 무엇이냐? 율법이다. 그 다음 그러면 이 법이 그러면 구약에선 그런데 그럼 새로운 약속에서는 뭐냐면 그것을 우리는 이제 복음이라고 합니다. 이 차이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이유는 다시 저기 역사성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 안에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신다고 하셨죠. 그래서 그 역사가 진행됨을 통해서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역사를 언약하시고 그 언약대로 하나님께서는 항상 늘 진행해 오셨습니다. 근데 신약으로 바뀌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언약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으로 통해 가지고 하나님과의 맺었던 언약이 파기가 된 겁니다. 계약에서 이러이렇게 했을 때 뭐 하고 이런다고 한다는 그 계약에서 그 계약이 파토가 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 언약의 파기가 됐을 때 결과는 뭐였냐면 죽음입니다. 죽음. 그래, 그러면 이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이제 다 끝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늘 언약에 신실하셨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대로 해버리시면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예, 이 역사가 끝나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했었던 그것을 벌을 주시면서도 또 새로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언약의 역사를 계속 진행시키신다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하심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실패함을 통해 가지고 언약이 끝나고 다 정리가 된 것 같지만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새로운 역사를 하실 수 있는 그 새로운 언약을 예비하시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라든지 여러 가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음에 너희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할 것이라는 수많은 경고들을 하시면서 또 다른 약속에 대해서는 그것들을 예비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약속대로 오신 분이 누구시죠? 예수님이시죠. 예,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아까 말했던 구약에서는 율법이라 그랬고 신약에서 가장 대표적인 언약은 복음이라 그랬는데 이 복음이 바로 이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 예, 하나님의 아들이시 어떻게 이 땅에 오셨고 하시는가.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가 곧 복음인데 왜 그렇게 되는가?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모든 언약들이 성취가 됩니다. 네, 이 부분을 예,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십시오. 다시 이스라엘이 실패하여서 심판을 받아서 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고 사랑하셔서 사상을, 세상을 사랑하셔서 거기서 끝내지 않고 다시 언약을 통해서 새롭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을 보내주셔서 그것을 완성시키신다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 자, 약, 역, 역, 역사를 통해서 진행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역사성이 있는데 여기서 두 가지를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연속성과 불연속성이 있다는 겁니다. 연속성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언약이 어떤 개념이 있다 그러셨죠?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들과 언약하심을 통해서 그들이 살 수 있는, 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어떤 법들을 주셨다. 그래서 그 통치하심 아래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언약 관계에서 오는 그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언약, 언약 관계에서 이 흐름이 쭉 계속 이어져 가는데 이게 그래서 연속이 된다는 겁니다. 구약도 마찬가지였고 신약도 마찬가지다. 근데 불연속성은 뭐냐면 이게 바뀐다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또 예를 들어보면 계약 관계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계약을 할 때 계약을 맺었는데 중간에 계약하는 대상이 바뀌게 돼요. A라는 사람과 계약을 맺었는데 나중에 B라고 하는 사람으로 계약이 바뀌게 되면 당연히 거기에 들어가는 내용들도 차이가 생기겠죠. 예, 이와 같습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맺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 맞는 예, 그 계약의 조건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러이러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했는데 계약 대상이 신약에서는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중보자가 예전에는 모세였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종회로 통한 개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계약에 제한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아들이 직접 오셨기 때문에 그 제한이 걸렸던 부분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풍성한 은혜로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계약의 그 조건이 바뀌게 된 것이 이 불연속성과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언약을 통해서 함께 관계를 맺으시고 역사를 진행해 가시는데, 그렇지만 구약과 신약에 이런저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 불연속성과 연속성이 함께 지금 있, 있습니다. 이 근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언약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 관계 때문에 우리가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지금 계속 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여러 번 지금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언약 관계 성경 책 보셔도 성경에서도 지금 구약, 신약 하면서 약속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약속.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지난 시간에도 제가 예를 들었는데 어떤 관점으로 성경을 보냐에 따라서 그 관점대로 성경을 보게 됩니다. 색안경을 끼고 봤으면 빨간색을 색안경을 끼면 빨간색으로밖에 안 보이게 되는 것처럼 이 성경을 볼 때도 어떤 관점으로 성경을 보는가가 중요합니다. 이 관점 때문에 결국에는 각 교단마다 아니면 다른 타 종교마다, 예, 타, 그, 거기에 이단마다 차이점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 보시면 참 하나님과는 지금 계속 얘기하셨던 게 언약을 통해서, 약속을 통해서 관계가 형성이 되는 이 언약 관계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세상의 관점인 어떤 철학적으로 접근을 한다든지, 그래서 어, 철학에서는 그 존재를 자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시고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뭐 무한하시고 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분이시고 하는데, 우리 사람은 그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유한하고 뭐하고 하는 어떤 그 관계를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어떤 영향이냐면 그 그리스 철학이나 어떤 세상에 있는 철학 관점으로 해서 이것들을 성경을 본단 말이죠. 근데 말씀 이 관, 철학적인 관점으로 제가 예를 들었던 것처럼 부부관계나 아니면 부자관계나 어떤 이 가족 간의 이 관계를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그것으로 답이 안 나오죠. 이 어떤 그 이, 이해관계나 이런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언약 관계라는 걸 통해서 그게 그냥 완성이 되면 부모이고 자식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 사랑의 언약 관계가 나오는 것이지, 철학의 관점으로 이 성경 자체에서 얘기를 하지 않는데 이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예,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시는 그 정확한 말씀을 좀 헷갈리게 하거나 예, 오해할 수 있는 소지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반대로 또 예를 들어보면 지금 계속 얘기했던 게 약속이라고 했는데 그 약속 안에 이제 또 이제 살을 붙여가면서 이제 다양한 이제 이야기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우선돼야 되는 게 언약이라는 건데 언약이 아니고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인가 라고 하는 이 구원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거나 이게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우선되는 게 바로 언약이라는 겁니다. 언약. 구원을 우리가 받는다고 하는 것인데 이 구원의 관점이 근데 그 아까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 라고 하는 이 관점으로 성경을 보게 되면 예, 그게 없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있는데 그것은 하나의 작은 부분이지 전체를 꿰뚫고 있는 전체를 흐르고 있는 관점은 바로 성, 언약이에요. 언약, 약속이다. 근데 이 구원의 관점으로만 보니까 예, 그렇게 되면 좀 왜곡되거나 아니면 그 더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크고 넓으신 사랑이나 은혜를 축소하게 되는 예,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또, 또, 또 다른 게 예를 들자면 어, <clears throat> 이제 사람들이 또 주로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고 또 하나 얘기하는 게 복 받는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을 받는 부분들로 또 성경을 본다거나 아니면 그 도덕적으로 보는 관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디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셔야 할 텐데, 근데 이 사람이 성경을 잘 알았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과의 그 어떤 언약 관계로서 책을 본 게 아니고 하나의 어떤 경전으로서 도덕적으로 어떻게 훌륭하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이렇게 훈련하여서 그래서 그 좀 어떻게 깨끗하게 좀 경건하게 잘 살까라고 하는 쪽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분명히 유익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니면 문학적인 관점으로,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에서 보면 그 내러티브, 그러니까 이야기도 있, 성경에 보시면 이야기도 있고 또 시도 있고 또 그 뭐 산문과 같은 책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또 문학적 작품으로서의 역할도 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 관점으로만 보게 된다면 그 나름대로 또 유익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지금 얘기하시고자 하는 정확한 그 논지를 벗어난 다른 부류의 그것만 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 이것을 놓, 이것을 놓치게 되면 어, 성경을 바로 보는 어떤 그 관점을 잃어버리게 된다. 이 부분들을 예, 지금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이 관점이 잘 안 돼 있으면 이제 다른 부분에서 얘기했을 때 뭐 하나님께서의 그 사랑하시고 그 자비하시고 하신 부분들의 관계를 통해서 이 약속대로만 하시면 될 텐데 그 안에서도 또 참으시고 또 한번 참으시고 자비하시고 그 언약 때문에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한마디로 말을 안 들어요. 잘 그 약속대로 잘 따라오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좀 속된 말로 표현하면 말 안 듣는 <laughs> 자녀들을 멱살 잡고 지금 막 끌고 가시는 겁니다. 그 언약의 구원의 성취를 위해서. 지금 이런 걸 알게 되면, 이 관점에서 성경을 보게 되면 정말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그 불순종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자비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얼마만큼 우리를 품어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성경으로 우리에게 그 모든 사랑을 보여주셨는가, 이 사랑을 우리가 놓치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 관점이 가장 중요하다. 오늘의 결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네. 오늘 예, 여기까지 수업인데 혹시 지금까지 설명했던 부분들에서 좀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실까요? <laughs> 자, 음, 질문이 없으신 것 같으면, 네. 또 아니면 아마 여기서 또 개인 여기 공개적인 자리에서 또 질문하시기를 또 쑥스러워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개인적으로 저에게도 또 좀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저희가 언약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거다라는 걸 좀 알았습니다. 근데 이 언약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는가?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아, 왜 아담 언약이 아니고, 예? 모세 율법이 우선이 되고 중심이 되는가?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언약이 어떻게 발전되고 진행되고 하는가, 그런 부분들을 좀 아마 구, 다음 시간에는 구약 성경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네, 기도하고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 주의 교회를 하나님 앞에 모이게 하셔서 예배케 하시고 함께 주의 사랑으로 애창교제를 허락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늘 항상 먹고 마시고 모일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와 서로를 사랑하면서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랑의 공동체를 이뤄가는 열매 맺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성경 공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언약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가지고 이 모든 역사를 진행해 오셨는데, 우리 이 언약의 중요성을 우리들이 잘 알고 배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성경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들이 잘 깨달아 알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날 때마다 우리가 더욱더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을 아는 그 사랑하심이 더욱더 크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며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든 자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